살아있겠습니다. 태극기로 맞아주십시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재국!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유월 십삼일 제칠 대 전국 동시선거와 함께 실시한 김경수 드루킹 사건의 중간 배후인 김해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고 용감한 그리고 실전하는 대한애국당 소속 기호 육 번 김재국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실수를 할까봐 조금 적어왔더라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회의원에 도전할 만한 그런 감이 안 됩니다. 역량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저는 양의 틀을 쓰고 있는 저 악마 김경수, 그리고 어버이 수령 김일성 만세를 외치고 있는 세력들과 함께하는 문재인 정부의 실체를 체감하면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장하십니다.
어제는, 어제는 유월 이십구일 대한민국 청년들이 그 목숨을 산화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이 끊어진 연평해전 십육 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정부, 문재인 정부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예, 저는 전국에 약 사백여 명 이상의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들과 애국 국민들의 응원과 격려, 성원과 후원으로 국회의원 선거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저와 대한, 대한애국당의 선거 기간에 안타까운, 안타까움을 보았습니다. 슬픈 현실의 절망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들의 뜨거운 동지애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지난 오구 대선에 스물 배 확장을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지금부터 집권여당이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기 깃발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깃발은 천구백육십팔 년 박정희대통령 육영수 여사 꿈 많은 소녀 열일곱 박근혜 영애 양의 호주 방문길 사진입니다. 당시 꿈 많은 소녀 열일곱 박근혜 영애 양이 민둥산 대한민국 나무 펄펄을 무상으로 자원 외교를 성공한 그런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예, 크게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동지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지금 서울역 광장에 태극기를 들고 모였던 것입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께서 당선되셔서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미국의 통신사 블룸버그 통신사에서 국가경영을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삼 년 연속, 삼 년 연속으로 잘했다. 국가경영을 최고 잘했다. 그런 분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맞습니다.
그러한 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불법 부당하게 탄핵이 되셔서 저 서청대 삼평 골방에서 몸무게 삼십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를 유지하면서 순교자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걸기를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맞아요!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이제부터는 우리가 새로운 옷을 입고 새롭게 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집권여당이 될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만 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그 자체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맞아요.
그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인 것입니다.
맞아요.
조원진 대표님께서 선봉장에서 새로운 옷을 입고 홀로 서 계십니다.
맞아요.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들과 애국 국민들께서는 그 출발선상에 함께 서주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뭉친다면 우리들은 큰 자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큰 자석이 되어서 저 대한문에서, 저 청계천에서, 종각에서 태극기를 들고 집회를 나와주셨던 애국자들을 우리가 끌어당겨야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한 자유한국당의 역적 배신의 세력들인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김성태와 같은 자들을 우리의 뭉친 자석의 힘으로 무릎을 꿇게 만들어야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탄핵을 반대한 비겁하지만은 그 세력들을 우리 대한애국당 품속으로 품속으로 올 수 있도록 자석과 같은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 여러분?
맞아요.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당원 동지들과 애국 국민들은 같음입니다. 조금 다름을 인정하는 아량을 발휘해 주셔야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지금 오프라인, 오프라인상에서 합법적으로 투쟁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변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발휘해 주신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또한 저 번쩍이는 아이디어를 낸 김동우 후보 제안에 백억 정당 만들기 프로젝트에도 동참해 주십시오. 죄송하지만 저도 어제 동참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마음속의 울분을 성화해 주십시오. 이렇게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하다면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석방되시고 명예가 회복되면서 우리 대한애국당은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우리가 집권당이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바로 세우고 정의와 법치가 바로 서는 희망이 흘러 넘치는 대한민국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당원동지 여러분, 소용이 없는 슬픔을 즐겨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우리 다 함께 다짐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애국당 만세! 박근혜 대통령님 만세! 이 자리에 계시는 당원 동지들과 애국 국민들 만세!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